자, 이번 문제는 구급 활동관리 폼에서 D 함수, DLOOKUP, DAVG, D 함수 관련 두 문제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급 활동관리 폼을 디자인 보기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디자인 보기로 열고, 첫 번째 본문의 txt 본부명 컨트롤에, 자, 본부명 컨트롤이면 여기 있습니다. 자, txt 본부명 컨트롤 이름을 확인해 주시고, 자, 해당 컨트롤의 본부 코드에 따른 본부명을 표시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폼 보기를 열어보면 앞에 본부 코드가 있습니다. 자, 이 본부 코드에 따른 본부명을 여기다가 표시해 주라는 겁니다. 현재는 레코드 탐색기를 통해서 첫 번째, 열아홉 번째 중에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해서 본부 코드가 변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본부 코드가 변하면서 해당 본부 코드에 해당하는 본부명을 여기다가 표시해 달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디자인 보기로 넘어가서, 자, 이 본부명 컨트롤에 컨트롤 원본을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는으로 시작을 해서 DLOOKUP 함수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DLOOKUP 가로 열고 쌍따옴표를 미리 세 개를 작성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들어올 내용은 필드명입니다. DLOOKUP 표시할 내용이 되겠죠. 본부명을 표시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본부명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테이블 또는 query가 들어와야 됩니다. D 함수를 작성할 때 첫 번째는 필드명, 두 번째는 테이블 또는 query가 들어와야 됩니다. 자, 문제에서 테이블 또는 query가 지시되어 있으면 해당 테이블 또는 query를 사용하면 되지만 지시가 없는 경우에는 폼 속성을 이용해서 레코드 원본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레코드 원본을 이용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레코드 원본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다시 이쪽에 들어와서 두 번째 이 쌍따옴표 안에다가 그대로 집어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조건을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현재 우리는 폼 보기를 통해 다시 보면 이 본부 코드가 변함에 따라서 이 본부 코드에 해당하는 본부명을 표시해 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본부 코드 가로 열고 txt 본부 코드에 따른 그랬습니다. 따라서 이 본부 코드가 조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본부 코드를 클릭을 해서 txt 본부 코드 컨트롤 이름이 되겠죠. 자, 컨트롤 원본은 본부 코드입니다. 따라서 조건을 작성을 할 때 이 부분에다가 자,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조건을 작성할 때 두 가지 방향으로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조건을 일반적으로 필드명은 컨트롤 이름 형태로 작성을 하는데 이 컨트롤 이름이 폼에 존재하는 경우, 현재는 여기를 봤더니 txt 본부 코드라는 컨트롤 이름이 존재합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왼쪽에는 필드명 본부 코드, 오른쪽에는 txt 본부 코드 형태로 작성을 해주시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폼에 해당 컨트롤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txt 본부 코드라는 이름이 없어요. 자, 이름이 없으면 확인할 수가 없겠죠. 또 여기에 이름도 지시가 되지 않습니다. 이름이 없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에는 왼쪽에 필드명, 오른쪽도 필드명 동일하게 작성을 합니다. 동일하게 작성을 한 후에 컨트롤 이름 부분에는 이런 필드 기호를 연결해 줍니다. 자, 아울러 이 본부 코드가 텍스트냐 숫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재의 경우에는 본부 코드가 텍스트이므로 양쪽에 작은 따옴표를 하나씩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이렇게 왼쪽에도 본부 코드, 오른쪽에도 본부 코드 이렇게 쌍따옴표로 연결이 된 상태에서 자, 작은 따옴표를 먼저 하나 줍니다. 텍스트이기 때문에 자, 양쪽에 작은 따옴표를 주고 여기까지 쌍따옴표로 하나로 연결을 합니다. 앞서 여기 쌍따옴표부터 여기까지 쌍따옴표, 그리고 연결을 하기 위해서 and 연산자를 줍니다. 뒤에도 이 작은 따옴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작은 따옴표를 쌍따옴표로 연결을 시켜주시고, 그리고 이제 본부 코드와 이 작은 따옴표를 연결하기 위해서 and 연산자로 연결을 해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현재의 경우에는 폼에 컨트롤 이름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내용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 부분 세 번째 쌍따옴표 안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속성은 닫고 다시 폼 보기를 통해서 에이치큐 십은 경기, 자, 그 다음에 에이치큐 공이는 서울, 뭐 이런 식으로 울산, 본부 코드에 따라서 본부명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확한 이름을 확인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소방청 현황을 열어서 자, 에이치큐 공일은 중앙, 에이치큐 십이었었죠. 십은 경기, 이런 식으로 각 본부 코드에 따른 본부명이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삼 번 문제 폼 바닥글에 있습니다. 폼 바닥 그림이 여기인 것 같아요. 자, 디자인 보기로 넘어와서 아래쪽에 폼 바닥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폼 바닥글에, 자, 폼 바닥글의 컨트롤 이름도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txt 평균 만족도 점수 컨트롤에 라고 했습니다. 역시 본부 코드별 평균 만족도 점수가 표시되도록 했습니다. 디에이브이지는 평균입니다. 먼저 디에이브이지 함수를 이용해서 엑셀의 경우에는 디에버리지를 쓰지만 액세스에서는 디에이브이지입니다. 쌍따옴표를 미리 세 개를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첫 번째는 필드명이 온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평균을 계산해야 할 필드명은 만족도 점수 평균입니다. 자, 폼 보기를 통해서 보면 만족도 점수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만족도 점수에 대한 평균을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내려와서 다시 아래쪽 폼 바닥글에서 첫 번째 내용은 만족도 점수입니다.
만족도 점수로 작성을 하고, 두 번째 테이블 또는 query를 작성을 해야 되겠죠. 문제에서 별도 지시가 없기 때문에 폼 속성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때 이 기본 폼이 있고 하위 폼이 있습니다. 기본 폼에 폼 속성을 이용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현재 만족도 점수는 하위 폼입니다. 따라서 하위 폼의 폼 속성을 이용해서 레코드 원본을 확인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자, 우리가 계산하고자 하는 만족도 점수는 기본 폼이 아닌 하위 폼 필드이므로 하위 폼의 레코드 원본을 작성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폼 바닥글에서 두 번째, 자, 테이블 또는 query는 구급 활동으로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본부 코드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본부 코드는 여기에 있습니다. 본부 코드. 여기도 있겠죠. 자, 근데 우리가 변하는 건 기본 폼의 본부 코드가 변하면 아래쪽 하위 폼은 자동으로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따라서 기본 폼의 본부 코드를 조건으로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본부 코드는 티엑스티 본부 코드라는 조건을 그대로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의 조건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세 번째 조건에다가 붙여 넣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구급활동, 기본 폼의 폼 속성이 아닌 하위 폼의 폼 속성을 이용해서 레코드 원본을 가져온다는 거. 왜? 계산해야 될 필드명 만족도 점수가 하위 폼 자료이므로 하위 폼 레코드 원본을 이용해 주셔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폼 보기를 통해서 자, 이렇게 에이치큐 공이는 이 점 오 또는 자, 이렇게 에이치큐 공팔은 이 이런 식으로 탐색 단추를 이용해서 각 본부 코드에 대한 평균 만족도 점수가 변하는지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dlookup 함수와 davg 함수 관련 내용을 정리해 봤습니다.